아니.
뗐네 이거. 야 쌍느 최영진 희귀.
예. 정말 정신 나갔네 이거.
<laughs> 제물이라 했잖아. 오!
제발!
아바타 이제 못해 이제.
아!
어우, 어, 왜 이렇게 뜬?
아니 왜?
어, 다음 섭외라.
치우고 열반부 소환.
어, 혼자 존나 몰래 까고 있네, 주리야. 음.
아, 형 저 그거 다 깨가지고, 아 이거 형 이거 이렇게 까면 되나요?
일단 저기 디코 라이브 좀.
아, 네. 오.
주리야, 시작하기 전에 몇 개 예상하냐?
네. 네.
아, 합성까지.
합성까지? 아, 저는 아 다섯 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음. 근데
이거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바로 가. 길이 한번 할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좆됐네 이거.
아니,
아, 씨발.
어, 영, 영웅?
아, 잠깐만. 이거 설계인데? 씨발, 나 괜히 잘못했어.
티는 재물이고 아바타에서 뽑는다고 생각하고 해.
아, 그게 맞지?
그치, 그게 맞지. 예.
아바타는 뭐 저 중요한데 저 별빛에서 두 개 나오면 그냥 그걸로 맨지.
아.
벤징이야.
어.
어.
오,
여기서 돌렸을 때 그래 영웅
여기서 그렇지.
보라색!
나왔잖아.
그렇지.
야, 됐잖아!
여기서 빨간 거리면 전설이야.
나오면
왔잖아!
빨간 거.
빨간 거 뜨면 전설이야.
빨간색! 뭔데?
어, 영웅이야. 어, 이제 하나야.
영웅이야.
아, 영웅?
어.
저기서 저 동그란 게 번쩍하면서 빨갛게 되면 이제 전설인데.
아, 영웅, 영웅 쩔었어! <laughs> 영웅 하나 어디야?
어 이제 스타트 했잖아. 이제 스타트야. 이제 스타트.
자, 이제 스톱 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또
시간
그렇지.
왔잖아.
눌러.
보라색 걸렸잖아!
그렇지.
이거잖아, 빨간색!
그렇지. 하! 까비.
까비. 희귀. 뭐냐, 벌써 다 돼있다.
운명의 아바타부터 깔아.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두 개 두 개 있는 거.
운명. 어, 밑에.
운명의 아바타부터?
왜?
아바타 나중에.
오케이.
그것도 해도 돼. 저거는 개수 얼마 안 돼서.
뭔데?
아 이거는 했는데.
찔러! 가슴팍에 찔러! 이야! 오!
아.
오케이.
그리고 영웅 두 개 둘 다 까버려. 어, 영웅.
영웅 두 개요?
어, 두 개 두 개씩 있는 거.
아, 이거?
오른쪽.
어.
그래, 그렇지.
이거는 확정.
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모두 보기 그냥 누르면 돼.
오케이, 모두 보기.
이거는 확정.
아싸, 영웅 두 개.
아니, 그건 확정이야, 주리야. 어.
여기는 이제 오십 퍼센트 희귀냐 영웅이냐
예, 영웅 두 개.
어.
형들아, 영웅 두 개씩 나왔다.
돌려야지. 아니 정신 차려.
<laughs> 오!
뭐야.
새끼 정, 정신 나갔네, 이거.
희귀. 오, 상시소환 형, 나 이거 많은데요?
음. 어.
이제 아바타 아바타 하는 거야 이제.
아바타 가보자. 제발.
아, 여기서 샌디스 떠라, 제발.
오!
오 생영우
오!
오!
좋고.
시작 좋고.
야, 지렸는데?
터도 좋고.
야 아바타 아, 무조건 아바타 잘 뜨면 아티는 아무 상관이야.
이방이다. 이방이다, 이방.
아무 상관이야, 진짜.
좋다. 이 방 좋다.
그렇지.
한번, 한 번만 칼 꽂아볼게, 형들아. 나 이거 이 주차니까. 야, 바로 모두 보기. 이야!
아, 좆된 것 같다.
난, 난,
씨발, 여, 재물 나네.
야, 주리야.
난 십.
네.
석이 죽는 소리 좀 하지 마.
속 죽는 소리 좀 하지 마.
그래, 왜 이렇게 씨발 네가 망했다 생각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석 죽는 소리 좀 하지 마.
어, 뽑으면서 막 속 죽는 소리 하면은
독고형, 톡톡아, 내가 좀 경솔했어. 다시 석 살려. 야, 석.
아, 얘 너무 안 나오는데.
제발 석.
<laughs>
아, 이거 맞아요? 아, 나 궁금해서 그래.
육십 퍼센트 네 번 아니야.
마지막. 아, 합성.
아, 아바타 위에 거 왜 안 했어?
위에 거 저거 왜 안 했냐, 주리야.
어, 어디요? 아, 이거요?
위에 거 그 생법, 어, 생법 해.
어, 이거 어떻게, 그러면 이거, 이거 하면 되나?
어, 별빛 아바타 좀
십일 회 뽑기?
어, 그거 계속, 어, 눌러. 이백이십까지.
이백이십 개. 아, 뭘 나무 빼고 다 모르는 사람도 있다고. 아, 제발. 이백이십. 가자.
일단 다섯 번 눌러. 어.
눌러, 눌러. 오, 오, 뭐 나왔어. 뭔데?
그렇지. 주는 거야, 주리야. 어.
확정, 확정.
오케이, 쩔었어, 영웅.
어. 그거는 쩌러스가 아니라니까, 이 동생아. 정신 차려라. 술 한잔 했나?
<laughs>
임마 이거 와 이라노?
아, 재밌잖아.
너무 고장. 자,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예, 이거 하고 한번.
어, 됐어. 이백이십. 그렇지. 예.
쩔었잖아. 전설 나왔잖아.
일곱 개다. 어, 니는 일곱 개다.
오케이.
이제 별빛 아티팩트부터 들어가야지.
별빛 아티팩트.
그치. 그렇지.
별빛 아티팩트.
예.
전설 나올 확률이 십 퍼센트야. 여섯 개면 육십 퍼센트 아니야.
어.
그렇지.
나올 확률이 반, 절반 이상이다.
야, 그럼 무조건 여기서 한 개 나오겠네?
한 개 무조건 나온다 보고
그렇지.
오케이.
예.
두 개, 세 개, 두 개가 세 개냐 그걸
야, 그러면 형님, 그럼 이거 편안하게 누를게요. 무조건 나오는 건데.
아니, 그, 그 밀어. 한번 밀어.
밀어.
밀고 한 번 더 밀었을 때 빨간불 뜨면 일단 한 장은 확정이다.
오케이. 빨간불.
어이.
레드!
빨간불 뜨면 한 장은 확정이다.
오, 빨간색!
떠뿌라, 떠뿌라, 떠뿌라! 그
아!
아, 씨발, 나라 재물이라 했잖아.
그거는 일단 모두 보기 누르면 된다. 동생아. 어, 어,
존나, 진짜.
모두 보기.
어, 그렇게 하면 된다.
진짜 조진 것 같다, 이거.
여기서
형들아, 아티팩트는 사실 재물이었습니다. 예.
그렇지. 음,
가보자. 연출 스킵.
그렇지. 씩씩하게. 음. 합성해서 내가 봤을 때 한 세 개 이상 나올 거야, 주리야. 씩씩하게.
세 개 이상?
음.
아, 그럼 나 독고형만 믿고 할란다.
음.
게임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걱정하지 마.
오,
오, 네 개.
오!
영웅 네 개.
야, 뭔데?
오, 잘 나왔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씨발.
자, 이제 시작이다.
삼정법으로 갑니다.
삼장갑. 에이.
예. 봐볼까? 어떻게 느낌인지? 육십 퍼센트.
자,
쉽잖아!
빵. 두 개까지.
걸렸잖아! 오!
빵. 그렇지.
됐잖아.
걸렸잖아! 두 개, 세
왔잖아.
그렇지.
개!
걸렸어.
걸렸어. 어.
걸렸어.
오, 이거 뭐야?
무조건 한 개 나왔다 이거.
학습량의 상성?
어, 하나, 하나가 이제 이거 육십 퍼센트야.
하나만 해야지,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자, 천천히.
가자, 바로, 바로 갑니다! 불빛!
그렇지!
걸렸잖아!
그렇지.
씨발, 한 개! 됐지?
일단 한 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 합성 게임이라니까.
삼 점법 훌륭하잖아. 전설 하나 가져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어, 하나,
땡겨. 두 번째까지.
어, 제발.
아우.
아, 씨.
하나. 아직 원투 남았다.
바로 하잖아. 쉽잖아.
아.
어?
하나.
이제 바뀌는 그림이다. 이제 바뀌는
두 개.
오.
그림이야. 이거 바뀌는 그림이야 이제.
야, 이거 둘 다 박, 어? 잠깐만.
확정할 거 한 개 있거든.
확정 있고. 야, 이거 조심해라.
합성 누를게요.
이 바뀌는 그림이야. 무조건 됐어 이거.
제발. 어!
아.
아, 씨.
이러면 원투 되지 않나? 다 박히면? 어, 원투 남았어, 남았어, 남았어.
네 개 있네.
세게 가자!
가보자.
육십. 어?
아, 오늘, 오늘.
제발.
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음? 그런데,
제발! 아.
어이. 어, 아바타 남았으니까.
에라 그냥 한 방에 에피라 씨.
한 방에 막 가뿌라, 막, 에라이, 씨발, 막 그냥.
씨야, 시원하게 해버려, 그냥.
그래.
뭔데?
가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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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뿌라.
두.
쉽잖아. 매우 빠르게.
하나.
아, 난 왜 이 구간을 못 뜨냐?
아이.
뭐냐, 이거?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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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재물. 사실 이거는 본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예, 저는 아바타만 노리고 있어요.
아니었습니다. 지-
그렇지.
아, 제발. 아, 형들아, 누가 진짜 나 속 살아야 되는데, 아바타 이거 뽑기 전에. 아바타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 제발.
자, 이,
어 이걸 누르고 오른쪽 거부터 한 개씩 까면 돼. 제일 밑에
어, 한,
오른쪽?
있는 거부터. 아니 제일 밑에 동그란 거.
구슬, 어, 보라,
어
아, 구슬.
그거 눌러.
오른쪽 거기 거기부터 역순으로 하나씩 까면 돼.
오케이. 야, 씨, 뚝이.
야, 여기서 깃발이 떠야 된다.
아, 제발.
초장에 확 잡아야 돼.
오!
아바
제발!
오!
아
아니, 원래 이까지 떠.
아, 이까지 떠요?
깃발이 떨어져야 돼. 위에
여기서!
제발!
하늘에서 깃발이 떨어져야 돼.
깃발!
아!
제발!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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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옷만 빨간색이네.
뭐가 온대.
아, 씨, 뭔데. 다시 갑니다. 야, 나오냐? 전설 한 개, 한 개, 두 개 나와야 되는데. 깃발? 제발, 제발, 살려주라, 제발.
가보자. 제발. 주리야! 깃발!
어?
아유.
아니죠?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우후. 자 여기서 나오면 전설 다섯 개.
여기서 나오면 전설 다섯 개. 아, 여, 여기서, 여기까지 괜찮다. 다섯 개. 다섯 개 맞아 있잖아. 제발, 깃발. 깃발 어디? 가운데, 깃발.
여기서 떨어져야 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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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깃발이.
제발! 깃발!
뭔데 얘. <laughs> 씨발 당당하노. 야, 네 개. 야, 네 개는 욕심내도 되잖아.
야.
아,
욕심내도 되지.
아, 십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 네 개면 사십 퍼센트야.
아, 십 퍼센트 네 개면 사십 퍼센트 맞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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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와야 된다 이거. 야, 지금은 이제 나와야 돼. 재미없어.
찔러라! 주리야, 찔러라! 깃발 위에서 끄집어 내리라, 임마! 리액션이, 씨.
꽂아!
깃발!
씨발 이렇게!
제발!
꽂아!
아, 씨.
아, 이거 아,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아, 잘못됐네 이거.
해봐라, 씩씩하게.
제발 깃발.
야, 산타 할아, 산타 할아버지가 딴 데가 안 나.
<laughs> 진짜 족밥이네. 진짜.
야, 인해가 여, 인해가 다섯 개 나왔다.
제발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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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제발. 느낌 좋다.
떨가쁘라. 깃발 떨가쁘라.
오!
느낌 좋다.
오!
<laughs> 뭐야, 이 병신아.
아, 씨발.
뭐?
어, 뭐, 뭐.
자꾸 영웅 나오는데, 오! 오! 뭐 이러고 있냐, 씨.
야, 우리랑 다른 화면 보고 있나?
그니까.
<laughs>
뭐가 온대?
자, 여기는 진짜 기대할, 기대하고 볼만해.
아,
여기는.
야, 이 게임 지금부터잖아, 형들아.
진짜로.
야, 톡톡아 지금부터지.
여기는 진짜 기대하고 볼만하다. 어.
아, 씨발, 제발.
초안이 형도, <laughs> 초안이 형도 두 개 나왔다.
야, 여기서 분위기 살려야 돼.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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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제발, 제발. 살리고, 살리고.
깃발만 끄집어 내란 말이다, 개싸야.
깃발, 깃발. 어디 있는데 깃발. 오!
<laughs> 그놈의 오는, 씨.
와, <laughs> 좆되네. 안 나오네 이거. 아, 진짜 좆됐다 이거. 잘못된 것 같다. 재물 나다.
야, 주겠지가 아니라 줘야지. 석 죽는 소리 좀 그만해, 주리야, 좀. 주라! 어? 주리, 주라!
주라. 야, 기대도 안 한다 이제.
남자답게 가자.
아, 몰라.
자, 아직 라스트 할 거 십 퍼센트. 깃발!
깃발 나온다, 이제. 깃발 나오겠다, 깃발 나오겠다, 이거.
깃발!
깃발 씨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이거잖아!
그렇지!
야! 아바타! 아바타 전설 하나 가져간다 나.
기대도
아, 좋아, 좋아,
야,
안 한다,
좋아.
씨발 뭔데?
이지랄.
야, 이 깃발 이렇게 불멸의 노장 델리게요.
기대도 안 한다, 이지랄.
야, <laughs> 씨발.
아우, 좋아요.
아직 안 끝났어요. 합성
어, 나쁘지 않아.
쩔었잖아.
겁나 많이 남았어요.
아, 영심이 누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야, 이거 속 제대로 살았어. 잠깐만.
어?
아싸! 영심이! 영심이!
해보고 야, 돈 진짜.
잘생겼다! 최영심!
진짜.
돈이 노력이구만.
최영심!
노래만 이거 바꾸면 진짜 완전 최고다.
사랑해요 최영심! 아싸! 아, 예.
돈 좋다.
아, 영심이 누나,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 예. 일단 형들 지금, 지금까지 아티팩트랑 이거 아바타 해가지고 전설, 전설 다 두 개. 오, 두 개 괜찮은데?
아, 그 다음에 잠깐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지금 게임이잖아. 어, 독고형 형이 봤었을 때는 이거 뭐 몇, 몇 그냥 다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형은 여자를 사로잡을 때도 알다시피 형은 그냥 다 한 방에 박아버려요.
네. 네.
아, 형 스타일 알잖아. 어, 어.
쌍느 씨야 쌍느.
야, 연출 스키 뭐. 예,
오, 좋대 뻔했다. 야, 형들아 시원하게 갈게요. 쌍느. 잠깐만 길이 한번 하고 쌍느.
예. 그거 먼저 해도 돼.
쌍느. 쌍느!
그거는 희귀다.
어, 이게 어, 역시 빠꼬미 <laughs> 걸렸죠.
음.
예, 이제 영웅 갑니다. 쌍느. 가자.
그것도 희귀다. 희귀하고 하면 된다.
가보자, 제발. 제발. 제발.
희귀라고.
제발.
희귀라고. 희귀라고 주리야. 정신 차려.
어? 뭐야 이거?
어.
어? 어.
자, 이제 영어 하면 돼요.
어, 영웅.
어.
자, 제발.
자, 시프트다. 진짜 잘 뜨면 두 마리다.
<laughs> 가자. 형들, 조, 아, 좋아요, 구독. 예, 한 번씩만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제발. 여기, 여기서 이제 가, 판가름 난다.
야, 주리야.
오케이. 야, 가자.
아.
형들아, 쓰리!
뭐.
아, 투! 아, 원!
아, 와!
눌러!
받아라.
제발!
씩씩하게, 그렇지.
두 개!
씩씩하게. 세 개, 그렇지.
세 개!
대박.
자, 자, 주리야.
대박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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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땡!
불빛!
그렇지.
씨발, 한 개 잡았어! 한 개 걸렸어!
주리야.
하나 일단 했다.
하나. 괜찮아. 처음은 괜찮아. 자, 여기서 쭉쭉 올라가면 돼.
어, 괜찮아.
자, 여기서 아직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올라가면 돼.
박어!
맞고, 그렇지.
하나 더 받고!
한 번 더.
아!
아우.
하나! 어!
아우.
씨발, 이거 길이 할까? 아!
길이 못해, 길이 못해.
길이 못해 이제.
아!
어우, 야, 너무, 어, 왜 이렇게 떨어져?
아이고 왜?
자, 일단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어 나왔어 하나 나왔어.
나 배드야. 어.
아, 이거 잘못된 거야. 나빼도 맞아요, 형?
오, 사막의 아킬라. 이거 니 뱀 있나? 아바타 눌러봐라.
아바타 없어요.
뱀 있네. 뱀 저거 그 인형 아이가 주리야.
있네.
누구, 누구, 누구? 예?
아킬라 임마.
아킬라.
인연이라고 불러라.
아킬라 확정 누를게요.
아주
저, 어,
거부할 수가 없죠.
수가 없죠. 노래 존나 잘하잖아. 그러면
안 되겠구만.
사망집에서 아킬라.
얘, 얘를 확정하라고 아킬라?
그렇지.
오케이. 확정 누른다.
근데 근데 아직
잠깐만.
아, 아직.
아직.
옆줄에서 아킬라가 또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렇지.
아, 오케이.
그럴 때는 얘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확장하지 말고 나도.
얘를 첫 번째를 일단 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가르마를 뽑으면 돼.
아, 형들아, 나 프로잖아. 일단 돌려봅니다.
어, 그래?
어, 가르바나 한 방에 가자. 이거 제포 빼앗겨야 된다.
가르바나
가르반 어떻게 생긴지 다시 한번 보고. 이조이 이 번.
이조 이 번.
이조 이 번, 이조 이 번, 어.
꺾이지 않은 야욕 가르바나. 오케이. 가자!
대포. 됐고, 일단은 빵구고.
뭔데?
철갑 입은 놈,
뭔데?
오!
철갑 입은 놈.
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누군지 몰라.
나도 나도 나도.
대가리, 대가리!
이거 일단 누군데?
이 새끼 맞아, 이 새끼 맞아, 와.
이야!
대박이다 오늘.
오, 가르바나 나왔어 바로.
그래.
어, 끝! 끝! 종결 끝!
너는 형, 형 오늘 제법비 십육만 썼는데 이 사람아. 너는 오늘 잘 됐다.
야, 나 돈 벌었어.
어.
끝!
끝. 어.
야, 이거 돈 벌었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가르바나?
끝. 어.
그냥 사냥 끝, 전투 끝, 아바타 끝.
야, 사냥끝 전투끝이래.
어.
야, 나 이...
아킬라 눌러.
킬라, 아킬라, 아킬라부터 확정.
어. F, 어.
이건 확정.
에프킬라 박아 일단. 어이. 다음.
천천히 니, 니 지금
천천히
천천히.
흔들리고
자, 가르바나.
델레게온.
두 번째 거.
어. 두 번째.
두 번째 마우스 갖다 대지 마.
꼭 내라라고.
아, 야, 야, 누르지 마.
손가락.
니 방금 눌렀다 니.
손가락 자르기 전에 내라라고. 씨. 주저 떨지 마라.
니 방금 눌렀다 니. 니 마우스 방금 누르는 거 내가 봤거든.
이렇게 꺾이지 않는 야요 가르바나 아바타 확정하겠습니까?
그렇지.
예, 확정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아,
그렇지!
어,
전투력 육백칠십.
육백칠십 왜 이래?
존나 세. 피브이피 가능한 감소.
아바타 눌러라.
아바타. 네.
저기서 어, 갈치.
거기서 이제 깔치 누르고
은갈치.
옆에 그냥
인연관계 더블 클릭.
에?
왼쪽 아홉 시
왼쪽 아홉 시.
더블 클릭.
어, 그 더블 클릭.
그렇지.
깔끔하게. 그렇지.
오.
그리고 옆에 일조에 삼 번도 클릭해가지고 인연 더블 클릭.
일 절 삼 절 이렇게 하고 오.
뱀대가리.
그렇지.
그렇지.
방금 다 얻은 거예요? 엄청 세진 것 같은데?
이제 사냥을
이제 사냥할 때는
네.
저걸 뱀을 쓰면 돼. 어.
그러면 형, 형, 이거 전투는 그대로 쓰면 되나요?
조행은 아니지, 바꿔야지. 어, 은갈치로.
은갈치 이렇게 장착.
그리고 장타. 어.
아, 좋았어.
어우, 좋다. 어.
어, 오케이. 야, 나 존나 세졌다 형들아. 나 이거 나 이제 어떤 활약을 해도 형들 나 이제 못 말린다. 오.
어.
야, 씨, 뭔데? 십육만 팔천오백. 오케이, 좋았어.
백오십만 원치 결제해가지고
아, 우리 독고 형이랑 똑똑이 때문에 어? 수월하고 원활하게 진행했다. 아, 예, 그럼 아무튼 전설 오늘 총 세 개 뽑았으면 왕코 형이랑 동타거든요.
음.
예, 그 재물은 내가 아니었어. 그 다음 방송하신 형들 중에 한 명 누구 재물 나옵니다. 나 세 개 나왔다.
그 다음 방송이 벌써다 이제.
야, 야, 다음 누구냐? 빨리 저기 섭외해라, 보통아.
평타 쳤다 일단.
어, 다음 섭외해라.
아, 우리 벌써.
어.